어떻게 어 맞아요.
저 이상형도 말하고 싶었어요.
궁금하네요.
적어놓은 게 있어요. 지하철 타면은 왜 자리 좌석들이 있잖아요.
네.
그냥 일반석이 한 다섯 개 정도 있다고 쳐요.
네. <laughs>
근데 그 다섯 개에 일 앞에서부터 일, 이, 삼, 사, 오 번이 있으면 일, 삼, 오 번에 사람들이 앉아 있는 거예요.
네. 네. 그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.
근데 예, 그리고 내가 삼 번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이에요.
네.
근데 막 그렇게 붐비는 건 아니었어요.
네네.
두 분이 들어와요. 퐁당퐁당 끼워져 있잖아요.
아, 이 사에 앉을 수밖에 없는 슥 옆으로
어, 의자에 아무렇지도 않게, 예, 그냥 귀에 뭐 꽂고 있고 막 핸드폰 보고 있는데도 아무렇지 않게 그냥 쓱 약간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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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옆으로 해서 두 일행이 안, 같이 앉을 수 있게 그걸 해줄 수 있는 사람.
이런 느낌. 또 하나 더 있는 게 막 밖에 그 손 씻는 거 밖에서 이제 저는 제가 손 씻어야 되거든요.
네.
제가 손 씻고 그러면은 자기가 가지고 다니는 핸드크림 있잖아요.
네, 그런 걸 발라주는 사람.
그거를 아 발라주기까지는 안 되고 그냥 딱 꺼내서 어 그리고 만약에 내가 짜주려고 했을 때 그냥 안 짜고 왜 스마일이라도 그려서 <laughs> 짜주는 사람.
아니, 그러니까 주는 음. 아. 근데 지금 저 핸드폰 너머로 엄청 빽빽하게 보이거든요. 지금 이게 이게 아 일단 더 말해주세요. 궁금해.